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연입니다. 오늘은 엄마가 어린이날 선물을 미리 사줬어요. 바로 하나 둘 셋, 오호 만들기입니다.
오호 만들기!
오늘은 제가 물방울떡이라고 닮은 그 오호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오호 만들기 해봤어요?
네, 학교에서 과학 실험으로 해봤어요.
근데 이걸 왜 어린이날 선물로 또 받고 싶었어요?
만지는 그런 물방울이니까 물은 원래 고체가 아니고 액체인데 이걸 살짝 고체로 만들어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어가지고.
그럼 과학 시간에 이걸 배웠었다고, 이렇게 만들었었다고요?
네!
근데 그때 만들었는데 이걸 지금 또 샀어요?
네!
왜요?
재밌으니까요.
어떤 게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이걸 여기서 꺼내는 게 있어요. 그게 너무 재밌어요.
그럼 그냥 밀가루 반죽해서 하는 거랑도 비슷하지 않아요?
아유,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요.
어이?
<laughs> 네, 고고싱!
자, 그럼 만들어 볼까? 자, 이거는 손에 잡히는 오호 만들기.
자, 여러분 준비물 설명해드릴게요. 먼저 큰 그릇 2개와 뜰채, 숟가락, 삶아 몰라서 키위 스푼과
요플레 숟가락?
요플레 숟가락을 가져왔고, 이거는 원래 들어있는
응, 트레이.
이거는요, 알긴산 나트륨인데요. 이거는 까칠까칠할 거예요. 확실하지 않아요.
오.
이거 젖산칼슘 얘가 젖산칼슘이 까칠까칠하고 얘가 부드러워요. 그럴 거예요. 이건 물 8cm 가져오라 해서 8cm 가져왔고요.
210ml.
근데 그거 8cm잖아요.
이 병에는 8cm 정도라는 거야. 원래는 210ml라고 해줘야 돼.
그렇대요. 그리고 요거는요, 제가 미지근한 물로 들어왔어요.
미지근한 물을 210ml 담으래. 그치?
네, 그리고 스포이드, 이런 숟가락, 이거 작은 <laughs> 페트병.
응? 응.
자, 만들어 가볼까요?
그 종이컵 하나 갖고 와야 될 것 같아.
저는 종이컵 가져올 그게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네,
자, 그럼 1번은 빈 페트병에 미지근한 물을 210ml 담아요. 이거 우리 이건 했어, 그치? 또 질문이요. 찬물은 하면 안 돼요?
찬물 하면 잘 안 녹아요.
아, 잘 녹기 위해서 미지근한 물을 하는 거예요.
네, 합시다.
그러면 2번은 알긴산 나트륨 가루를 계량 스푼으로 한 스푼 넣어주세요.
이게 계량 스푼이거든요.
그쪽으로 한 스푼. 잘 뜯어야 돼요.
뜯어주세요. 이제 여러분 드디어 오호 만들기 시작할 겁니다. 가가싱! 원래도 그것이겠지만! 여러분, 가루 흘렸는데 만지고 있는데 느낌이 신기해요.
여기다 가루를 넣어. 그래가지고 그 병을 세모난 케이스가 그 끄트머리를 병 주둥이다 넣어. 그렇지.
빨리 갈길 멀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게 하나도 없어야 돼. 10분간 흔들어야 돼, 10분간. 지금 몇 분이야? 지금 8시 5분이잖아.
15분.
15분까지 계속 흔들어야 돼.
샜는데?
얼른 계속 흔들어. 뚜껑 꼭 닫으면 되잖아.
샌다고.
물이 너무 미지근하지 않았던 것 같아.
근데 학교에서 다 안 풀어졌는데 재밌는데.
그래?
제가 문장을 넣어볼게요. 바닥은 바닥인데 발바닥보다 낮은 것은 1, 2, 3, 4, 5, 땅바닥 땡!
땅바닥. 아니야?
<clears throat> 바닥.
바닥?
그냥 바닥.
그냥 바닥?
양은, 아니, 말은 말인데 탈 수 없는 말은? 1, 2, 5, 정답 양말.
맞아?
응. 짝짝짝짝 바로 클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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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바.
너는 그걸로.
블랙핑크 in your area 틀어줘.
바이브에서 블랙핑크의 Really를 재생할게요.
엄마가 이거 이렇게 이렇게 흔들고 있을 테니까 서연이는 아까 알긴산 나트륨으로 우리가 지금 이걸 한 거잖아.
응.
서연이는 젖산 칼슘 용액을 만들어.
어떻게 하는 거야?
페트병에다가 엄마가 물 370ml 떠왔거든? 그 병에다가 370ml 다 넣어.
이게 이렇게 좁게 안 흘리게. 다 넣어 이게. 자, 젖산칼슘을 넣어.
이제 거기다가 그 젖산 칼슘.
그냥 이렇게 풀면 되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고. 그 봐봐. 우선 봐봐. 그 거기 봉투 안에서 잘했네. 그 다음에 소총에다가 부어서 그럼 하나 더 줄까?
근데 이거 섞여져. 응, 하나 더 주는 게 좋을 거 초기.
아니면 그냥 너 아까 저기 깔때기로 할 거야. 그렇지?
우리 바본데?
깔때기 그냥 굵게 하면 되는데, 그치?
엄마 많이 녹였다.
응.
15분, 20분 됐는데?
그랬어? 이 정도면 이렇게 난 딱 되는데, 그치?
응, 더 이상 안 될 거야.
던지면 안 되고 약간 알맹이가 남아있어요, 그치? 이렇게.
엄마 이거 봐봐, 예술이야.
응. 응.
예쁜 게 저기 남아. 섞어?
응. 그렇게 넣었잖아.
어.
그 다음에 약 1분간 흔들어서 녹이래.
1분만.
응.
이건 내가 할게. 저도 1분 정도는 할 수 있는 정도니까. 다 녹았다. 아닌데. I'm in the way, 끊임없이 날 해주는 나의 아스타 이런 교감 날 좀.
했어?
근데 살짝 둥근 두께로 해야 돼.
응.
둥근 거, 아니 푹 파이는 거.
왜?
그걸로 해야 모양이 예뻐.
아, 그래? 그럼 그걸 가져가.
어디 있는지 몰라.
저기 그것도 있어. 그냥 이걸로 해.
아, 안 예쁘다니까. 한 개가
아니면 그냥 그걸로 하면 되겠네. 이거 뚜껑.
너무.
저 둥근 거 아니야, 저거? 어.
국자가 이만해? 그럴만하네.
응, 그걸 써도 될 것 같아, 그치? 근데 그거 1분 했어?
엄마 다 녹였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부어.
큰 그릇에 부을게요.
응.
일단 이게 젖산칼슘인가?
응.
젖산칼슘과 물을 흔들어서 넣은 물. 쭈쭈쭈쭈. 그냥 이거 생물이랑 다름없어요. 그냥. 됐어요. 했어요.
이제 그리고 저기 한쪽에는 여기 서연이가 저거 아까 수돗물 그냥 큰 그릇에다가 거기다가 또 떠왔었지.
물 다운. 응.
서연이가 너무 가까이 배에다 놓고 하지 말아봐. 좀 뒤로 좀 떨어져. 그리고 이제 준비가 완료된 거야.
응.
이제 비누 만들 건데 국자에 알긴산 나트륨 용액을 부어줄게.
응.
이거잖아.
응.
엄마가 지금 계속 흔들고 있었던 거.
아, 여기다 넣어놓고 쓰는 거지.
아니, 많이 붓는 거 아니야. 한 이 정도만 할까 봐. 우선 잘 모르니까. 해서 이거를 국자를 젖산칼슘 용액에 천천히 담그래.
이거지. 이 정도밖에 안 돼? 잠깐만.
그렇게 젖산칼슘 용액에 닿으면 알긴산 나트륨 용액에 막이 생긴대.
이렇게?
아니, 아니, 가만히.
아, 안 돼, 그럼.
그럼 해봐. 너가 아무래도 한 번 더 해봤으니까 엄마보단 잘하겠지.
이렇게 하면 이게 막이 된 거야.
어, 어. 봐봐, 봐봐.
이렇게 천천히 모양을 잡아주면서
어!
예, 터질 것 같으니까 다시 넣어주고.
그럴 때 이렇게 해가지고 5분에서 20분 정도 기다려서 적당히 굳으면 그 다음에 그때 수돗물에 담긴 다른 그릇으로 옮겨주면 된대. 좀 이따가.
너무 예뻐.
헉! 우와.
되게 그거 같아.
뭐?
아쿠 그거 장난감 있잖아.
응.
그거 같아.
신기하다.
응고 파우더 넣으면 굳는 거 있잖아.
아.
그거랑 좀 비슷한 원리로 만든 거 같아.
우선은 알긴산이랑 그럼 젖산이랑 이렇게 같이 합쳐지니까 닿으니까 이렇게 알맹이가 생기면서 물방울 모양이 담가지는 거네.
이렇게 되는 거야. 엄마 여기다 넣어줘봐.
그치?
응.
이건 뭐라고요?
알긴산 나트륨.
맞아. 알긴산 나트륨. 얼마큼?
좀 적당히? 됐어.
아까보단 좀 크게? 더?
아니, 저 이거 스포이드로 해보려고.
어떻게 하는 건데, 그건?
이렇게 해가지고 빨아들이면 이렇게 놓으면은 개구리알 같은 되지 않을까요?
어, 한번 해봐봐. 엄마. 보여주는 게 낫겠지?
이렇게 해서 들어왔잖아요.
어, 어.
똑, 똑, 조그만 게 예쁘더라고.
음.
똑 내려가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서연이가 눌러야지. 이제 없는 거야.
또,
누르면서 스포이드를 그러면 알긴산 나트륨을 더 가져가.
아, 얘 떨어질 것 같은데?
응, 서연이가 잡아서 그래.
이렇게 쏙 많이 해서 쏙, 쏙.
어, 어. 어, 개구리 알 같대, 그치?
어디 있는지 모르겠죠. 이거를 그래서 뜰채로 해주는 거예요. 난 보여.
어.
재밌다.
응. 저 이제 알맹이 만들어진 거 한번 만져봐봐. 그건 나 부어버려.
크게 하나 만들게요.
그냥 바로 거기다 부으면 되지.
이 모양으로 할게요. 살짝 요걸로 모양을 잡아주면서 할게요. 이거 모양 예쁘다. <gasps>
봐봐. 근데 그거 툭 만지면 툭 터져. 아, 그럼 좀 더 기다렸다가 그때 하래. 그치?
나왔다. 모양 예뻐. 구슬 같아요. 여기.
안 보이니까 여기다가 보여봐.
와, 예쁘죠?
근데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여러 개 좀 생산해 놓을게요. 이 5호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여서.
근데 이거 망 가지고 왔잖아.
<gasps> 그렇네? 오! 개구리 알 같다. 이거 모양 좀 이상한데 괜찮아. 하나 고추. 여러분 이거 고추놀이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 누구냐? 5호가 갇혀있습니다. 제가 구출해볼게요.
어머, 이렇게 작고 소중한 녀석.
됐어, 이제.
근데 아직 더 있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응.
맞아. 이렇게 색깔도 입힐 수 있나 봐, 이제.
이제 얘는 어느 정도 굳은 것 같아요. 수돗물로 이동해줄게요. 이 녀석도 어느 정도 굳었네요. 얘도, 와, 대박. 어떡해. 괜찮니? 이거 한번 터트려볼까요?
왜 터뜨려?
터트리면 또 굳잖아.
그래?
응.
중간 다시 묻혀져?
돼요! 응.
기다려 좀.
근데 좀 신기하게 됐어.
5분 정도 있어야 돼. 분해가 됐어, 그치?
응. 나 먹은 것 같아.
막이 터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크게 물방울 저기 오리 아까 있었지?
응.
오리 좋아.
오리 없는데?
오리가 없어?
어.
오리가 왜 없어?
우리는 이건데?
그러니까 이거 들어있던 거 아니야?
응.
이런 거 넣으면 돼. 이제 거기 그릇 줘봐봐.
그만해, 조금만.
응. 이제 이걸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어?
조금만 하고 싶은데. 너무 많아.
그래. 그럼 저기다 덜어줄게. 덜어줬어. 근데 인형이 들어가려면 좀 커야 되니까.
인형 한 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인형이 좀 조금해서.
인형이 중간 안으로 들어가야 돼. 어디 테두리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한
넣어봐. 줘봐봐.
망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줘봐봐. 넣어봐봐.
근데 이거를 치우고 내가 뭐 하는 거지? 이게 인형 가운데 있기를 원해가지고 <laughs>
형이 조금만 뒤로 가봐봐. 뒤로 갈 수 있잖아. 못 가?
다 지금 빼놓았다고.
아니요, 안 보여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지. 완성되고 어떡해.
그 여기 설명서 써있는 거 보면 인형을 가운데로 이렇게 이렇게 모양을 잘 만들어 보라고 써있어. 어떻게 돼 가고 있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되잖아. 이제 안에다 넣어버려.
뭐?
그 망 빼고.
모양은 좀 아니야.
가만히 냅둬 그냥. 너가 자꾸 막 만져서 그러는 것 같아.
괜찮아. 여러분 이거 봐봐요. 이거 완성됐어요. 큰 거는 왠지 터트리기가 쉬울 것 같아요. 완전.
싫어. 왜 이래? 여보 완전 뭉글뭉글해. 야, 신기하다 근데.
그치?
신기하다.
확실히 신기하니까 신기하기는.
근데 이거 누르면 터지잖아.
조심해야지. 근데 작은 거는 어머.
이 껍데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이 들어가 있는 게 지금 알긴산이지.
망했다.
다시 좀 더 넣어놔.
요거를 너무 오래 하면 안 된다 그랬으니까 이제 빼줄게요. 터지기 싫어.
빼서 여기 안에 넣어놔. 응.
터질 수도 있어. 여기 안에 있는 요런 아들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 정도면 많이 단단해진 것 같아가지고 적당히 빼주고.
알긴산 나트륨은 서연아, 해조류와 다시마 있지? 막 미역, 다시마 이런데 여기에 많이 포함된 성분이래. 다시마는 원래는 끈적끈적거리거든. 근데 그 끈적거리는 그 점액에 그게 주 성분이라서 알긴산 나트륨 용액은 다시마처럼 그래서 끈적이는 느낌이래. 알약이나 빵, 아이스크림 등을 만들 때도 쓰이고 화장품을 만들 때도 쓰인대. 젖산칼슘은 뭐를 발효시켜 만든 젖산을 조개 껍질 등의 칼슘과 반응시켜 만든 성분이 이게. 우리가 여름에 많이 먹어.
아이스크림, 팥빙수,
아니야. 여름에 많이 먹지. 여름에 나오지. 노란 색깔이지. 어떻게 보면 약간 이빨처럼 생겼지?
한 글자,
한 글자 알려주면 다 알아.
한 글자.
이걸로 하모니카드를 부를까?
바나나, 당근, 레몬, 아이스크림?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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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뭐야?
옥수수. 이빨이랑 닮았다 그랬잖아.
아, 그게 뭐야?
이유식, 통조림, 음료수 등을 만들 때도 이 젖산칼슘이 쓰인대.
여기 아직.
이거는 그냥 꺼내도 되겠다. 그치?
응, 이게 주요 분물이어서.
그러니까. 여기 트레이에다가 여기다 넣으래.
왜? 아, 네.
근데 여기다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맞아요.
그치?
저 노란색으로 만들어보고 싶어요.
그래, 하나 노란 색깔만 하고 아니면 조금 이따가 또 두 색깔만 하던, 여기 하나, 둘, 세 개 하던지 아니면 뭐 다른 거 갖고 와서 또 색깔 하나 섞던지. 조금만, 조금만.
이 정도 넣고.
근데 아까 그 요플레 숟가락 있던 걸로 이렇게 섞어주면 되지. 응.
그러려고 가져온 거였어.
아니면 여기다가 해, 여기다가 조금씩 한번 해줄까, 여기다가?
아니, 난 더 생각이 있어.
그래? 야, 역시 만들기 천재.
근데 이게 내 생각처럼 안 될 것 같아, 살짝.
응. 그래. 물감 너무 많이 쌌는데? 여기는 조금씩만 들어가는데?
아니, 난 진한 색을 내고 싶어, 엄청. 어딨어, 숟가락?
여기. 어, 너 어디다 숟가락 어디다 놨어?
여기 있다.
그냥 물감 뚜껑 닫아야지.
응, 이것만 하고.
그렇게만 해, 그냥.
이렇게 하고, 살짝만 이런 식으로 섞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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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쁘지?
응. 아니, 그 다 하지 그러면. 아, 거기다 아예 그렇게 한 거야?
어.
아. 아니, 스포이드로.
어.
아니, 나는 그게 아닌데?
아, 스포이드로 빨아들여서 말하는 거야.
그래서 빨간색은 빨간색, 주황색은 주황색, 노란색은 노란색, 노란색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
아니야, 예쁘지 않아?
예뻐.
일부러 꽃을 표현하고 싶었거든.
어. 오, 어떻게 이런 생각이 다 했어?
될 것 같았어, 왠지.
좋다, 좋다.
그냥 이렇게 좀 둘게요. 물 안에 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 정도만 둬도.
괜찮아, 그래도?
응.
아, 여기다 안 부어도 되는 거야?
망했어요.
왜?
터졌어요. 아, 이게 실프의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응,
이 안에 없어요.
응. 뭐가 없어요?
뭐로 만들어주는 그 물질이.
알긴산 나트륨?
예쁘다. 예쁘다.
여러분, 분명 아까 예뻤던 녀석 어디 갔습니까? 에? 손도 괜찮아.
손 닦고 와야겠다.
이거 5호라서 떨어져.
닫아놔, 서연이.
응. 아, 이 정도 들어가면 안 돼. 정신 차려. 넌 딱 이 정도만 들어가도 되게 많다고. 너무 많아. 이 정도? 되게 진하게 나올 것 같은데 살짝만 떨어져. 이 정도. 아, 똑같은데. 이 정도만.
그냥 이제 안녕.
안녕.